병정이야, 내 말 잘 들으라. 누구들 고생 안 할 만큼 일도 많이 했잖아. 그죠?
Yes, sir.
근데 돈 없고 차도 없고 걸어다니니까 매겨주고 지어줘 테러 왔잖아. 근데 저도 쓸모도 없는 노땅 골리앗 레이스 줄 서가 있으니까 아직 하사도 못 달고 있잖아. 너희들 억울해 안 해?
예.
눈깔이 똑바로 뜨고 내 쳐다보라고!
Yes.
대한민국 테러 올바로 세워보자고 대청소 한번 대차게 하자는 거 아니야! 선배님들, 플레이가 부러지면 선배님들도 군복 벗어야 할 겁니다. 저기 이등병 SCB한테 가서 나 버리지 말고 수리 좀 해주이소 이끌 수 있겠습니까? 혁명의 밤을 짧지만 그 영광 오래 갈 것이다. 그 영광, 이 시즈가 혼자 독식하지 않겠다는 거 그거 하나만 믿어주십시오. 실패하면 반역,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?